안녕하세요, 와인입니다. 악역 전문 배우로 잘 알려진 배우 고태산, 팔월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엔 특종 세상에는 일용직 노동자로 일하는 모습이 전파를 탔는데요. 이날 고태산은 팔 개월째 일용직 노동자로 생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고태산은 가끔 연락이 오면 잡부나 잡일이나 기술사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 제가 일정한 기술이 없다. 옛날부터 기술을 배우려고 했는데 힘들더라. 연락만 오면 바로 달려간다라고 털어놨습니다. 고태산은 천구백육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육십이 세로 천구백팔십사 년 연극 배우로 데뷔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드라마 야망의 세월에서 악역을 맡기 시작하였으며 야인시대, 올인, 사랑과 야망, 주몽, 일지매와 같은 수많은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과거 금은방으로 많은 수입을 올렸으나 도박으로 빚이 사십억이 되었으며 방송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극중 전과 이백사십 범을 기록할 만큼 악역 전문 배우로 명성을 떨쳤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디바 가수 이영화. 이영화는 일집 실비 오는 소리에로 데뷔하자마자 스타덤에 오르며 천구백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잡았으나 충격적인 유부녀 스캔들에 휩싸이며 한순간에 추락하게 됩니다. 이영화는 데뷔하자마자 나미, 계은숙 등 당대 최고 여가수들을 제치고 이듬해 신인 가수상을 받았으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숨긴 채 데뷔하였고 이영화는 승승장구할수록 불안이 커져만 갔습니다. 결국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이영화는 일곱 살 난 아들이 있는 유부녀였다는 사실이 들통났고 이른바 유부녀 스캔들로 대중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로부터 십육 년 이영화는 상상도 못한 장소에서 근황을 전했습니다. 기억 속 화려한 시절과 너무나 달라진 그는 건물 철거가 한창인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모습으로 등장해 충격을 줬는데요. 그는 보시다시피 막노동을 하고 있다며 근처에서 일하고 있는 남편을 부르곤 제가 이 남자를 잘못 만나서 졸지에 이런 일을 하고 있다라고 토로했습니다. 이에 남편은 인기가수 저 높은 곳을 향하여를 부른 이영화의 남편 정병화라고 스스로를 소개했습니다. 남편은 사랑하는 사람이 이런 걸 시키냐고 이영화가 타박하자 나 혼자 하려면 힘들지 않냐, 부부는 일심동체 아니냐로 노슬에 떨었습니다. 이영화는 천구백오십팔 년생으로 올해 나이 육십오 세로 재혼을 하였으며 재혼한 남편은 영화 친구의 실존 인물로 알려진 정병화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